네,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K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 원익홀딩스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플러스 십삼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상태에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세 시쯤을 지나가고 있다라고 하시면 되겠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급락이 연출된 이유로 뭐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까? 여러분들 풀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어, 이렇게 지금 반등이 나와서 너무나도 좋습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아직까지 기뻐하긴 이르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분명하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반등 나온다라고 했나요? 그렇지 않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풀 반등이라고 제가 몇 번이나 반복적으로 한 영상에서도 네 번, 다섯 번씩 말씀을 드렸습니다. 풀 반등이라고 자꾸 말씀을 드리니까 이 풀을 뭐 영어로 이렇게 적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풀 반등이 아니라 풀, 꽉 채울 풀을 해가지고 우리가 꽉 채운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최소한 꽉 채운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라고 반복적으로 영상을 수도 없이 많이 찍어 드렸었는데, 지금 이 정도 반등 나왔다라고 해서 기뻐하면서 매도하고 계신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 개인분들은 팔고 있다라는 뜻인데, 자, 여러분들 이런 분들이 생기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 매도세를 쏟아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익홀딩스가 올라가다가도 이렇게 윗꼬리를 발생시키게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셔야겠습니까? 여러분들 댓글에다가는 오늘은 풀 반등 말고 이연속 상한가 한번 가보자라는 측면에서 이연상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이연상이라고 작성을 해주시는 건 오 초밖에 안 걸리는 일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유튜브 측에서 알고리즘이 어, 이 영상이 굉장히 댓글이 많은 데로 가면서 개인분들한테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것이 바로 이제 댓글 개수를 지켜보면서 추천을 드린다라는 말씀인데, 댓글에다가 이연상 작성을 해주시면서 구독, 좋아요까지 같이 눌러주시면은 이것이 참여 점수로 반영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고, 이렇게 됐을 때 개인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지켜보시면서 어떤 걸로 매수세로 쏟아져 들어올 수 있을 뿐더러 매수세로 쏟아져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해도 매도하고 나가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발생시키진 않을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댓글에 이연속 상한가에 이연상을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내용 좀 시작을 해볼 건데, 제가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구간에서 이렇게 낙폭이 심하게 연출된 이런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매수 타점 안내를 좀 드렸었고, 그 매수 타점의 기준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이전에 있었던 역사적 신고가 영역이 보시다시피 여기 검정색 선으로 쳐놨었던 라인인 이만 천삼백육 원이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했던 기준봉이 출현해줬었던 이날부터 시작해서 상승한 것을 절반 정도만 파는 구간까지 밀렸다가 다시 한번 튀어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마찬가지로 이 구간 이만 천삼백 원대 가격대라고 보시면 되는 상황에서 추가적으로는 여기 보시다시피 초록색 선을 닿는 구간, 그러니까 육십일 선까지 밀릴 수 있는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오는 주식 종목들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풀반등을 나올 수 있는 원익홀딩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 근거에 더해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구간에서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진행되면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투자 경고 매매 패턴에 따라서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었다라고 반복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는데, 당신이 도대체 이때 나한테 언제 사라고 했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그날이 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십일월 이십일 날 이날에 바로 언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날 이 캔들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날에 영상 촬영했던 것을 제가 좀 가져와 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원익홀딩스 트레이더k 십일월 이십일 날 제가 찍었었던 영상에 칠천칠백 분 가까이가 영상 시청하셨었는데 제가 짧게만 한 오 초 정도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가 있다? 원익홀딩스도 지금 자리에서 분명하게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 영상 멈췄습니다. 분명하게 제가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수 타점을 잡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라고 하면서 반복적으로 제가 정말로 이 육 거래일 동안에 사 거래일 동안 매수하실 수 있도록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 안내를 좀 드렸는데, 어, 그런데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놀라운 좀 댓글을 봤는데, 제가 이날에 영상을 찍으면서 다음날 상한가 갈 수 있도록 상한가라고 댓글 달아달라고 했더니만 매수를 시초가에 해서 마이너스를 이렇게 육 퍼센트 가까이 보고 계신 분이 있다라는 댓글을 좀 봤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우리가 풀반등 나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짚어봐 드리면서 매수는 이 타점에서 드렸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셔서 이렇게 타점 안내를 정확하게 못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좋아요 무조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서 원익홀딩스 우리가 역대급 재료가 터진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다시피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천이십육 년 로봇 분야에서 행정명령 추진한다라는 이런 충격적인 속보가 어젯밤에 연출이 됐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자, 보시다시피 언제 나온 겁니까? 바로 오늘 나온 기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미 속보 같은 경우에는 어제 돌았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행정명령을 통해서 로봇 분야를 추진한다라고 하면서 테슬라가 주가가 올라갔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있는 수도 없이 많은 빅테크들과 다 협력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번 시즌에 먼저 대장처럼 치고 올라갔었던 것은 무엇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까? 삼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자, 삼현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 빅테크와의 계약이 임박했다라는 내용의 기사를 터뜨려놓고 다음날 상한가를 갔었고, 그 다음번에 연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마치 거래를 정지시키려는 듯한 그렇게 무서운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도대체 원익홀딩스가 대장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늦게 따라간 겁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요. 자, 삼현 같은 경우에는 먼저 주가가 좀 하락을 진행했었죠. 자, 이 구간에서 보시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버티고 있다가 이 구간에서부터 주가가 하락 시작했는데, 삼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때부터 주가가 하락이 시작했었기 때문에 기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원익홀딩스는 지금의 삼현의 어떤 자리다? 바로 이런 자리가 연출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조정을 좀 받아주면서 눌리는 타점이 나온다라고 해도 이제는 우리가 이십일선에서의 지지를 이렇게 기대해 볼 수 있으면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이렇게 찌르고 빠지면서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갔었던 게 사면의 케이스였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풀반등을 넘어서 다시 한번 시원시원하게 신고가 넘어서 육만 원, 칠만 원 계속적으로 치고 가올 수 있도록 이연상이라고 댓글 아직까지 안 달아주신 분들 있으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도대체 이 트레이더 K가 어떻게 원익홀딩스의 타점을 그렇게까지 정확하게 맞췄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 비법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거를 항상 좀 구독자님들 선물로 안겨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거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물론 이제 다른 것들 같은 경우에도 다 짚어봐 드렸지만 가장 강력하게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건 바로 무엇이다? 투자경고 종목 지정에 대한 공시를 정확하게 보면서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되게 되는 케이스에서는 특정 패턴이 발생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어떤 패턴입니까, 여러분들? 투자경고로 지정되게 되는 케이스에서는 우리가 사 일차 때 매수를 종가상 가져가는 것이 투자경고 매매 패턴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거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한번 드려보자면, 원익홀딩스는 특히나 이 투자경고 매매 패턴이 아주 정확하게 일치하면서 맞아떨어졌었던 개꿀 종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언제부터 시작해서 바로 이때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지정이 되면서 하나, 둘, 셋, 넷 딱 우리가 사 일차 때 매수 타점을 잡았으면 이렇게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종목인데, 자, 이때가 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구월 십이일 금요일날 투자 경고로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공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죠. 자, 여기 보시다시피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 원익홀딩스 구월 십이일이라는 날짜가 확인이 되고 계실 테고요. 자, 이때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들어갔었다라는 말씀이고 사 일차 때 매수 타점 잡았으면 이렇게 올라갔었던 원익홀딩스면서 투자 경고를 이십 원 차이로 해제를 시켜놓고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상한가로 들어가 버리자. 그러면서 연속적인 장대 양봉을 보여줘 버리자 다시 한번 투자 경고로 지정됐었던 날이 이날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시월 십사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공시 내용에서 시월 십사일에 대한 내용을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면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 시월 십사일이라는 투자경고 지정일이 확인이 되고 계시죠? 시월 십사일이 언제라고 여러분들? 바로 이날 이 캔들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사 일차 때 매수 타점 잡았으면 이렇게 튀어서 올라가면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구간이 있었으면서, 자, 다시 한번 투자 경고로 들어갔었던 구간은 여기서 투자 위험이 해제가 되면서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딱 우리가 종가상 사 일차 때 매수 타점 잡았으면은 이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인 원익홀딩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세 번째로 들어갔었던 날이 언제다? 십일월 십삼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십일월 십삼일 날 보시다시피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 원익홀딩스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 계시죠? 아하, 그럼 원익홀딩스는 세 번 다 맞아 떨어졌는데 원익홀딩스 사례만 보면 내가 도무지 믿기가 어렵겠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럼 제가 영상 촬영하고 있는 종목이긴 한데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도 정말로 푸근한 수익을 안겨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자, 언제부터 시작해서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좀 지정이 됐습니까? 자, 보시다시피 재영솔루텍 십일월 이십일일이라고 날짜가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테고, 이십일일이라고 하면 바로 이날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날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사 일차 때 종가상 매수 타점 잡았으면은 요렇게 튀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재영솔루텍까지 하면 이것도 이거 로봇 관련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내가 도무지 믿기가 어렵겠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과거에 진행됐었던 이 하이드로리튬의 케이스에 대해서도 짚어봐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하이드로리튬 완벽한 잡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됐습니까? 이 구간에서 연속적인 상승 캔들을 보여줘 버리는 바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진행이 됐었고, 그날이 칠월 이십삼일이었는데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사 일차 때 종가상 매수 타점을 잡았으면은 이렇게 튀어서 올라갔었던 하이드로리튬인데, 특히나 이 캔들이 점상 출발한 캔들이면서 종가를 십육 퍼센트 상승한 상태에서 끝났던 캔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투자 경고 들어갔었던 날이 바로 언제였더라고요, 여러분들? 칠월 이십삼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마찬가지로 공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다시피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 하이드로리튬 칠월 이십삼일 확인이 되고 계시죠. 이렇게나 지금 투자 경고 매매 패턴이 잘 먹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매매법을 막 천만 원까지도 받아가면서 유료 강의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무료로 오픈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주셔야겠죠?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셔야겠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제가 단일가 매매 패턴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 잡아가실 수 있는 매수 포인트 올라가고 나면은 매도 포인트까지 영상에서 계속 다뤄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다라는 말씀이고, 일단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영상 찍어드리면서 매수 타점 안내를 드렸었는데, 최초의 매수 타점 안내는 어디서 좀 드렸었냐면은, 자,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상승 흐름이 연출되면서 기준봉 하나가 출현을 해줘놓고 다음날 윗구간에서 쉬고 있는 걸 지켜보면서 이날이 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팔월 이십칠일 날 원익홀딩스를 어떻게 한번 해보시자. 칠천육백이십 원 부근에서 매수 타점 잡아가오시라고 말씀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안내를 좀 드렸었고, 여기 대응방 상단에 보시다시피 팔월 이십칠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원익홀딩스를 칠천육백이십 원 부근에서 매수 타점 안내를 드리면서 그 이후로 원익홀딩스가 상승 흐름이 연출된 이후로는 매도 타점까지 한번 안내를 드렸는데, 어떤 구간에서 안내를 좀 드렸었던 거냐면은 원익홀딩스가 사실상 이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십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이때도 보시면은 종가상 오일선을 확실하게 이탈했었지만 십일선에서의 지지를 연출을 해줬었고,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움직였었기 때문에 우리가 종가상 이탈하는 구간에서는 매도 타점을 일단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바로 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십일월 십사일 이 캔들에서 매도 타점 안내를 한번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대응방 상단에 보시다시피 십일월 십사일 날 원익홀딩스를 어떻게 한번 해보시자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 부근에서 매도 타점 잡아가 보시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문자로도 안내를 한번 드렸었죠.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재매수 타점 같은 경우에는 반복적으로 영상에서도 짚어봐드렸었던 원익홀딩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리 원익홀딩스 이번에 시원시원한 상승 흐름이 연출되고 나면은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안내를 좀 드릴 겁니다. 정확하게 매도 타점 잡아 가셔야지만이 저번에 나왔었던 급락 같은 사태를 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위에서 팔고 다시 한번 우리가 눌림목 매수까지도 잡아갈 수가 있는 원익홀딩스다 보니까 이렇게 원익홀딩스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안내 받아보시면서 여기 대응방 링크를 통해서 이 대응방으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공일공이 이칠삼삼 팔사육일로 원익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확인하고 원익홀딩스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안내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지금 이렇게 진행 중에 있는 게 구독자님들 대상으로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이렇게 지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유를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백만 명 달성하는 것이 목표고 그 전까지는 유료 전환할 계획이 없다라고 짚어봐 드렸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참여해서 수익 많이 보게 되시면 여기 영상 아래쪽에 보이시는 이 공유하기라는 것을 토대로 내가 이 채널 통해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라고 하면서 주변 분들께 공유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좋아요 같은 경우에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나올 때마다 꾸준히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백만 명 달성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해보시면 되겠고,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라고 해서 확인이 되실 텐데 요걸 딱 클릭해 보셨을 때는 이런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 이상한 스팸 같은 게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은 전화번호가 적혀 있고 이 전화번호는 위에 있는 번호랑 일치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 계시죠? 이걸 딱 클릭해 보셨을 때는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되실 텐데 문자 내용에 이미 문의라고 해서 적혀 있습니다. 자, 여기다 여러분들이 원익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서 뒤이어서 제가 매집주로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를 말씀을 좀 드릴 건데, 비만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는 분들께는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까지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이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 추천드리기 전에 제가 바로 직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는 로보스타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보시다시피 많이 들어보셨죠? 로보스타가 어떻냐면요 라고 되어 있는 자막이 확인이 되고 계시죠? 제가 여러분들께 로보스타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로보스타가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을 아무리 좋은 거를 추천드려봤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전의 사례를 본 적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믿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테니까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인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먼저 말씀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휴림 로봇이라고 되어 있는 영상 제목이 보이실 텐데 휴림 로봇 영상에서 조회수가 삼천육백 분 가까이가 시청하시면서 구월 십삼일 날 로보스타 매수해보십사에서 대놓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바로 어떤 구간이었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구간에서 이전에 있었던 전고점까지 딱 갖다 붙여놓는 자리까지를 지켜보면서 로보스타 안내를 드렸는데, 자, 보시다시피 이 종목 어떠냐면 거래대금이 이렇게 쏟아져 들어온 종목인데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다가 거래대금이 이탈되는 흔적이 전혀 없이 이전에 있었던 고점까지 바짝 갖다 붙여놓는 자리가 연출이 좀 됐습니다. 그날이 바로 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구월 십이일 금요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구월 십삼일 토요일날 제가 로보스타를 추천해드렸었다라는 말씀인데, 그 이후로 월요일부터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바로 시원시원하게 상승 흐름이 연출이 좀 됐었죠. 자, 그러면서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 약 이백이십육 퍼센트 정도 올라갔었던 종목인데, 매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날에 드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다음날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진행될 것이 자명했었기 때문인데요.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는 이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토대로 검증을 해봐드렸다고 생각이 들고, 제가 이번에 가져온 매집주는 지금 보시다시피 프로티나라는 종목 여러분들 들어본 적이 있으시죠? 보시다시피 프로티나라는 종목이 오늘도 이 자리에서도 상승세가 나오면서 정말로 무섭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면서, 마찬가지로 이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은 이전에 원익홀딩스처럼 투자 경고를 수년시키면서 계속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시면 되겠고, 월봉상 정말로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면서 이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종목도 이렇게 상승 흐름이 무섭게 나오고 있는 과정인데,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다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가져온 종목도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인데, 자, 이 종목 여러분들 아까 전에 보셨던 로보스타랑 완전 차트가 거의 똑같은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기준봉이 하나 출현해주면서 꼬리가 거의 없는 캔들이 출현해주고 나서 거래대금이 이렇게 터졌는데, 거래대금이 빠져나간 흔적이 전혀 없이 이 구간까지를 야금야금 다 올라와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캔들 하나가 더 서준 다음에 이렇게 바로 장대 양봉으로 날아갔었던 게 로보스타의 케이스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이 종목 우리가 긴 추세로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바닥권에서 철저하게 매집을 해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과거에 이렇게 화려하게 상승을 했었던 끼가 있는 종목이 상승한 것을 거의 대부분 다 반납한 자리까지 내려온 다음에 바닥을 찍어주고 한 단계 한 단계씩 레벨업하면서 이전에 있었던 고점, 딱 여기 있었던 고점까지를 찔고 빠지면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물량 장악을 이렇게 해놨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 다음번 고점인 이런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는 말씀이고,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는 백 퍼센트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면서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미쳐 날뛰는 장인 걸 생각해봤을 때는 충분히 이런 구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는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백 퍼센트씩 상승하는 게 가능하겠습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추천드렸었던 로보스타는 이백이십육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한 달 반밖에 안 걸렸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다 보여드렸다고 생각이 들고, 특히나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목은 이 구간에서 아주 철저하게 물량 장악을 해놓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러면서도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삼천억밖에 안 되는 스몰 캡 종목이다 보니까 올라가기 시작할 때는 정말로 무섭게 올라간다는 말씀이고, 이칠삼삼 팔사육일로 원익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실 때 뒤에다가 비만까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이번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까지 여러분들께 같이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건데, 나중에 이 종목도 이 로보스타처럼 시원시원한 상승 흐름이 연출된 이후로는 여러분들께 공개를 좀 할 겁니다.
공개했을 때 여러분들이 아 그냥 그거 받아가서 수익 볼 걸 그랬는데 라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이칠삼삼 팔사육일로 원익 비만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이번 종목까지 같이 안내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다시 한번 원익홀딩스 이야기로 돌아와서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급락을 한 이후로 다시 한번 재매집할 구간이 필요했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십일선에서의 저항을 반복적으로 터치를 해줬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흐름을 다져놓고 다시 한번 튀어서 올라오고 있는 자리면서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도 오늘 오천사백억 정도를 발생시키면서, 자 보이시다시피 어떻습니까? 꼬리를 거의 발생시키지 않는 상태에서 끝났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세를 마치 사면처럼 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이다. 자, 보시다시피 사면 같은 경우에도 이 구간에서 물론 이제 바로 날아가진 않고 이십일선을 올라탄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꼬리를 살짝 발생시킨 다음에 며칠 정도 쉬다가 이렇게 올라왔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지금 사면 같은 경우에는 어제까지 해서 굉장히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투자 경고에 걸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계속 시켜버리는 바람에 거래를 정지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딱 지금 이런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세가 더 예상이 되어지는 가운데, 특히나 알레그로 핸드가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이번 연도까지 해서 하반기까지 해서 출시하기로 했었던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번 연도 하반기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제 십이월 달밖에 안 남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십이월 십일까지를 뭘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다? 지금 안 보이는 투자 주의 상태이기 때문에 십일월 십일까지는 이렇게 흐름만 만들어줘 놓고 이렇게 상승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고, 그게 아니라 지금 장 자체가 그냥 노밖으로 올려버리는 대표적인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에스피지 같은 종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바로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노밖으로 그냥 올라가 버리는 장세다 보니까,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고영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고영 같은 경우에도 로봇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정말로 연속적인 상승 캔들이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어떻게 될 수가 있다? 그냥 노밖으로 연속적인 양봉으로 올려버릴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고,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원익홀딩스가 대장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가 로봇에서의 대장을 차지하고 있었던 원익홀딩스, 그러면서 재료 같은 경우에는 타라든지 엔비디아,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엘지라든지 협력사들이 무수히 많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바로 보시다시피 어디 써 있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구글, 현대, 엘지, 메타, 엔비디아, 삼성, 텐센트, 토요타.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지금 처음 듣는 기업은 하나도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면서 사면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빅테크 두 곳과의 수주가 임박했다라는 내용의 이슈가 터져주면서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세가 좀 나왔는데, 그렇게 따지면 원익홀딩스는 도대체 기사를 몇 개를 내보낼 수 있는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원익홀딩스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반등을 줬다라고 해서 신나서 매도하고 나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개인분들 이렇게나 지금 보시다시피 매도세를 좀 쏟아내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하실 만한 구간이 아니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연속 상한가에 이 연상 댓글을 아직까지 작성 안 해주신 분들이 있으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시 한번 갈 때는 알레그로 핸드 관련한 소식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 프로그램이 매수세가 쏟아져 들어온 것도 굉장히 우리가 긍정적으로 지켜볼 수 있는 상황에서 이전에 제가 매도 타점을 이 구간에서 한번 안내를 드렸던 것처럼 단기적인 고점을 찍을 수 있는 구간에서는 정확하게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 드리겠다라는 말씀인데, 이칠삼삼 팔사육일로 원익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는 분들께는 원익홀딩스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문자로 안내를 드려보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원익홀딩스 영상 촬영 좀 진행해봤는데, 제가 앞으로도 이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긴급한 내용의 이슈라든지 타점이 발생할 때마다 여러분들께 빠르게 영상 촬영 진행해드릴 거다 보니까 영상 종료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